궁수의 전설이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컨트롤러로 다음 방 입장, 이동을 알려주는 것 같아요. 요렇게 밑에 컨트롤러 조이스틱으로 이동하고, 컨트롤러 놓기, 적을 쏘려면 제자리에 멈춰 서세요. 가만히 내비두면은 적을 막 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동. 요건 이제 튜토리얼 조작 방법을 알려주는 거. 장애물을 넘어 적을 물리치세요. 장애물이 있으면 활을 쏘긴 쏘는데 안 맞죠. 여기 요 정도쯤에서 요렇게. 어렵지 않네. 쉽네. 이거는 벽 아니야? 벽이 아니라 물가, 뭐 물길인 것 같아요. 요렇게 물길은 화살을 쏠 수 있고, 공격도 하나 적들이? 그런 것 같은데 여기로도 이렇게 들려갈 수 있고, 레벨 2로 업그레이드됨. 새로운 능력을 선택하세요. 얼음의 원 smart shield guard. 이건 뭐지? 뭔지 모르겠는데 쉴드 가드 같은 거 일단은 보호해주는 shield guard. Shield가 내 주위를 보호해줍니다. 적들이 나를 공격도 하는 것 같으니까. 지금 시작된 건가? 본격적으로 나는 게임을 하고 싶은데. 아! 맞는구나. 맞는구나. 쉴드 가드가 뭐야 근데? 너 하는 일이 뭐야? 왜 가드 안 해줘? 가드. 무슨 용도지 이게? 데미지가 좀 덜 다는 건가? 보스인 것 같아요? 보스 아니야? 친구? 천사를 발견했어요. 공격 속도 부스트가 있고 힐도 있고, 공격 속도 부스트, 아, 힐. 지금 힐. 5단계. 요거 살짝 피하면서 각도를 또 잘 맞추면은 안 맞고 때릴 수 있는 그거 같은데, 가만히 서야지만 공격을 할 수 있고, 이렇게 여기다. 에이, 안 돼, 아니다. 피해줘야 되네. 6단계. 얘네들은 위아래 좌우로 쏘네요. 그럼 대각선 쪽에 있으면 안 맞고 때리네. multi-shot도 있고 독성 접촉, 뭐 독이 발린 그런 무기인 것 같고, 공격 속도 boost, multi-shot. 매번 화살 하나를 추가로 두 개씩 이제 타닥. 오호, 이 데미지가 두 배 아니야. 공격 속도 부스트보다 나은걸? 정신없어. 헷갈려. 응? 아, 이거 어떻게 뛰어? 동전도 주워 먹어야 되고. 아니네? 내가 먹는 게 아니네? 이렇게 8단계. 아, 시작된 건가 게임이? 그럴지도. 하는 데까지 해볼게요. 죽을 때까지 가는 건가 이건? 레벨 4로 업그레이드된 새로운 능력. 볼트, 데스노바, 불의 원. 데스노바? 요거 멋있어 보이는데? 뭐지? 뭐지? 아, 뭐야 이건. 얘는 당구공 마냥 튕기네. 아, 이 정도는 깨야 되는데 가뿐히. 컨트롤로 극복을 해볼게요. 안 된다. 안 된다. 컨트롤이 똥이다. 뭐야 이거 총알도 내가 뿌릴 수 있는 건가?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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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그러네. 멀리 멀리 가는 게 유리하네. 아닌가? 아, 총알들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지. 클리어. 10단계. 행운의 수레바퀴. ASPD 공격속도 부스트. 오, 이렇게 계속 먹어가면서. 얘는 뭐야? 얘네도 궁수네. 뭘 쏘는 거지 도대체? 11단계. 튜토리얼이 아닌 듯 게임이 시작된 듯. 이 정도면 죽었어요. 부활. 아, 뭐야. 일단은 죽었고 잔여 부활하려면은 보석 같은 거 써서 부활을 하는 거고, 그냥 내비둘게. 스테이지 11 모험 레벨 2 달성. 탭하여 종료. 그러네. 시작이 된 거고요. 연습 따윈 없네. 그리고 뭐가 생겼네. 이 메뉴가 레벨업. 저게 뭐야? 뭐 화살표 모양 동전 같기도 하고. 300을 모아서 재능은 영구적으로 플레이어님을 강하게 해준다는 그런 재능 스킬, 영광, 스킬 선택 1개를 받습니다. 어디? 요거는 상자 까는 뭐 클래시로얄 상자 까는 그런 건가? 보석과 함께 뭐 번개 표시를 줬어요. 번개 표시는 행동력 갖고 게임에 들어가는 거. 다시 들어갈 수 있는 건가? 최고 스테이지 50분의 11, 50까지 가야 된다는 거네요. 그래픽은 한국어의 높음. 뭐 다시 한번. 다시 처음부터? 시작 능력. 데스노바. 이 뭔지 모르겠지만. 아, 그러네. 1부터 다시네요. 아, 이거 징하게 <laughs> 반복되는 게임인가? 근데 스테이지가 다른 것 같아요. 야, 이거 아까보다 어려운 것 같은데?
집중을 많이 해야 되는 게임인데 이거 슬렁슬렁 하는 게임이 아닌데? 응? 벌써 반피인데. 레벨 2, 레벨업 할 때마다 이런 능력을 주고 최대한 많은 스테이지를 깨는. 아유, 대각선에서 난 거 아니야? 구린 걸 골랐어. 열심히 해서 전설이 되어볼게요. 50스테이지 정도는 깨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전사. 전사 안녕. HP boost. Heal을 할 걸 그랬나? 야, 이거 이번 판은 금방 죽겠는데? 아, 이대로 죽을 수 없어. 안 돼. 안 돼. 아이고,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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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죽어, 죽어, 야. 죽으면 또 끝이고, 이어서 할 수 있는 건 보석 역시나. 많이 갔을 때 아까울 때, 예를 들어 뭐 50분에 49에서 죽었다 막 그런 거? 그럴 때 더 이어서 하고, 지금은 보석을 주네, 보상으로. 모험 레벨 3을 달성했어요. 그랬더니 그러니까 많이 할수록 점점 이런 얻는 재화 같은 게 늘어나서 능력치는 늘어나는. 지금 99개 있죠. 저 뼈다귀가 아니라 화살. 그리고 이번에 또 열심히 해서 많이 가면 저걸 많이 얻어서 능력치, 뭐 영구 능력치 그런 거. 측면 화살은 구렸어. 데스노바는 뭔지 모르겠고, 볼트. 공격이 번개 효과를 유발. 아이고. 찌릿 찌릿 찌릿. 야, 근데 장애물들이 있어서 스테이지는 매번 이렇게 바뀌고요. 얘는 또 뭐야? 못 가는 곳에 이렇게 있고. 이번에는 한번 집중해서 해볼게요. 아이씨, 때리지 마. 때리지 마. 50스테이지 가보자. 처음부터 갈 수 있나? 컨트롤만 집중해서 하면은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미친듯이 하면은. 스마트는 뭐야 이게? 뭔지 스마트. 이제 더 빠르게 레벨업을 더 빠르게 할 수 있는 거야? 완전 좋은 거 아니야 이거? 찌릿 찌릿. 레벨 2. 야, 죽어. 죽으라고. 일시정지를 하면은 뭐가 있다. 습득한 스킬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뭐 끝내기 집으로 가기도 할 수 있고, 사운드 끌 수 있고. 그리고 오른쪽 위에 저게 있었네. 이제 봤네. 공격 부스트. 화살동전 54개. 이렇게 침착하자. 할 수 있어. 그렇지. 요렇게 침착. 요거는 뭐 이거 장애물이었잖아. 이거 밟으면 피달 것 같은데 한번 밟아볼까? 이거 75, 75, 75. 너무 아파.
아, 피가 또 75 남았어. 이게 뭐야. 안 돼. 아이고, 여기까지인가? 여기까지인가? 이게 더 스릴 있는 거죠. 피가 얼마 없을 때. 스릴 있는 건가? 피 말리는 건가? 피가 말리는 거죠. 요렇게. 오호, 깼어, 깼어. 레벨 3 피 좀 줘라, 피. 불의 원, 신성한 접촉, piercing shot. Piercing shot. 뭐 뚫고 지나가는 것 같고, 불의 원. 이건 주변에 불이 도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데미지를 주는. 괜춘. 괜춘, 괜춘. 근데 피가 없어. 나 곧 갈 것 같은데? 동전 111개. 자, 좌우로만 한번 찔끔찔끔 침착하게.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저들의 정면만 피하면 되니까, 이 몹들은. 클리어 8단계. 너냐? 너냐? 얘는 8방향 쏘는 것 같은데? 아, 이거 뭐야. 이놈들아. 아, 동전 99개. 8스테이지. 경험치도 얻었고 레벨업은 못했고 플레이어 20%명을 이겼습니다. 뭐야 이건. 네, 20% 정도뿐이 안 된다는 건가? 자, 그리고 이 400개를 모으면 레벨업이 또 되는 거죠. 코인을 구매를 해서 할 수도 있네? 이 돈빨 현질, 그렇지, 현질이면 안 되는 게 없지. 상점을 가볼까요? 이렇게 보석을 사면은 보석 80개 1000원, 비싸. 생각보다 가격이 되는 편 아니야? 이 정도면은. 4개로 한번 열어봐. 영구적으로 강해진다며 뭘 주는 거야? 체력. 체력 플러스 200. 잠깐, 그러면 이 영광은 뭐야? 스킬 선택 1개를 받는다고? 뭔 얘기야? 스킬을 먹고 들어가는 건가? 그리고 이거 또 열심히 게임해서 600개, 그냥 구매. 나의 강한 모습을 바로 보여드릴게요. 공격력 50, 좋아. 저런 보석 이거 다 써버려 그냥. 무쇠 방어물, 충돌 데미지 저항 50, 충돌 데미지 별론 것 같은데? 21개 다 사, 다 사, 다 사, 다 사. 재능을 늘리고 시작하는 거야. 회복, 레드 하트의 힐링 효과. 뭔 얘기인지 모르겠지만 회복이, 이게 뭐야? 레벨 5에 도달하기, 레벨 5에 도달해야 둘, 넷, 다섯 개. 지금 5개인데. 그래야지 하나 또 얻을 수 있는 거 같고. 그럼 플레이를 해볼게요, 이대로. 얼마나 강해졌을지. 시작 능력. 사선화살, multi-shot. 사선화살? 약간 비껴나간 거. 체력도 높아졌고 공격력도 강해졌고 좋아. 야, 근데 이렇게 달려들면 안 되지. 아휴.
야, 왜 안 맞는 건데? 야, 너는 왜 안 맞는 건데? 쟤 이상한 애네. 됐다, 됐다. 아, 시작이 능력치 높아져서 기분은 좋았는데. 좋아, 오케이. 양갈래는 얻어 걸리게끔 이렇게. 오, 괜춘, 괜춘. 레벨 2 piercing, 블레이즈, 독성, 블레이즈? 공격이 화염 효과를 유발. 불타는구나. 좋아, 좋아. 아, 달려드는 놈들 때문에. 피 채우자. 힐링. 함정 조심하고 살짝 피해주고 피해주고. 오케이. 확실히 더 할만한 것 같아요. 함정 조심하고. 그렇지. 아, 이런 거 내 피할 테야. 아유, 아이, 내가 가서 만든 거야. 레벨 3 스마트, 볼트, 독의 원, 볼트, 스마트. 스마트는 뭐지? 스마트? 스마트가 뭐야? 더 빠르게 레벨업. 아, 빠르게 레벨업. 아까 봤던 것 같은데 왜 기억이 안 나지? 스마트라서 난 또 더 화살이 똑똑해지는 줄 알았는데 유도탄 같이. 아, 확실히 이 능력치를 up하니까 훨씬 편하네요. 열심히 동전을 모아야겠군. 게임을 하면 할수록 빨리 저기 성장하는 거고. 공격 부스트, 후방화살, 후방화살, 독의 원? 자, 이거 아까 봤던 첫 번째 보스 같은데 이젠 더 빨리 끝나겠지? 아, 독의 원 뭐하니? 독의 원. 독의 원 뭐하냐고. 독의 원 좀. 아, 때리는구나. 가까이 맞으면은. 하지만 주변에 없을 때는 효과가 없고, 그리고 요런 공들도 독의 원으로는 없애지 못하고. 오케이. 뱀의 반지 뭐야? 좋은 것 같은데? 득템? 행운의 수레바퀴. 이 뭐야? 플러스 특별 보상? 이거 뭐야? 어떻게 해야 되는데? 특별 보상이란 거 보석 줬으면 좋겠다. 10개? 10개 그래, 10개. 요거 쟤네 불 같은 건 뭐지? 나를 겨냥했다는 거가 그런 것 같은데.
아, 그렇군. 저 줄이 나에게 연결됐을 때 나를 겨냥했다는 것. 잠시 뒤에 화살이 날라오고 곧 죽겠는데. 그러나 저러나. 별반 차이 없는 것 같아. 성장을 시켰는데 아직 너무 레벨이 낮아서 그런가? 네. 감사합니다. 다시는 묻지 말어. 죽어서 슬퍼. 모험 레벨 4 달성 보석을 주고요. 스테이지는 챕터 1. 그것도 이제 챕터 1에 저 반지가 뭔지 구경하고 싶은데. 오, 이게 뭐야? 장비? 원거리 유닛 up 데미지가 추가되는 거죠. 원거리 유닛에 대한, 예를 들어 상대방이 궁수다. 그럼 데미지가 20 더 들어가는 거 장착해야지. 장비가 있었어. 균형이 좋은 무기. 장비의 레벨업도 가능하고 장비 뽑기도 가능한 거 아니야? 황금 상자, 흑요석 상자. 보통 또는 장비, 보통 장비, 훌륭한 장비. 그리고 흑요석 상자는 비싸. 근데 공짜로 한번 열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군. 장비빨. 이것도 장비빨, 장비빨이지 이거는. 장비와 스킬빨. 궁수의 전설. 괜찮네. 요건 다음에도 또 이어서 해봐야겠는데. 궁수의 전설. 오케이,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궁수의 전설하고 다음에 또 시간 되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궁수의 전설이었습니다. 친추 같은 건 없음? 친추 없음? 친추에서는 갖지 못함? 그런 거 없음.